치킨을 남기는 건 범죄지만 도저히 못 먹을 사정이 있다면 냉장고에 보관해야 합니다. 그냥 냉장고에 넣으면 눅눅해져서 본연의 맛이 사라져버려요. 치킨을 보관할 때는 반드시 전자렌지에 일 분 정도 데워주고 나서 보관해주세요. 전자렌지 용기에 남은 치킨을 넣고 일 분 정도 데운 뒤 식혔다가 뚜껑을 닫고 냉장고에 보관합니다. 냉장실에 보관한 치킨은 아무리 늦어도 삼, 사 일 안에는 먹어야 합니다. 다시 드실 때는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서 드세요. 백팔십 도에서 십 분 정도 돌리면 가장 맛있습니다. 오 분쯤 지났을 때 한번 뒤집어줘야 바삭한 맛이 온전히 살아납니다. 이제 먹다 남긴 치킨도 맛있게 드세요.